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과 한동훈은 누구에 못지않게 친한 사람으로 생각했어요. 그 뭐 선후배이기도 하고 또 상하관계도 아주 가깝고 팀 구성원이고 한 사람은 리더고 한 사람은 그 다음에 차석이고 하고 심지어 그래가지고 박근혜 탄핵까지도 일사불란하게 하고 이랬던 사람이 왜 이런 문제를 가지고 만나서 얘기하는 것을 껄쩍지근하게 생각하느냐. 그리고 또 만나서 얘기를 못한다면은 전화를 해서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야, 동훈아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나? 이럴 수가, 물론 뭐 요새는 전화도 녹음이 잘 되니까 조심해야 되겠지만 <clears throat> 그런 문제에 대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소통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런데 이 정치적 이해관계가 달라져가지고 그 국민의힘 안에서도 친윤파, 친한파가 있어서 나눠져 있어요. 그런데 현재의 입장은, 시간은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에게 더 유리한 시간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윤석열이가 한동훈이 저거 대표에서 갈아치워 그런 결정을 내렸을 경우에 엄청난 파동이 일어날 겁니다. 아니, 내가 임명받은 사람도 아니고 63%인가 2%로 압도적으로 당선된 당대표를 당신이 왜 나가라 말라 하느냐. 옛날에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을 할 때도 책임지고 나가라 때 난 못 가겠어 이랬던 사람이야. 왜냐면 그때 자기가 그만두면 자기는 우스운 사람 그냥 가버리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 만만치 않아요. 그러니까 둘이가 상의를 해갖고 결정을 해야죠. 전략 전술의 문제를. 그런데 왜 그것을 안 만나고 자꾸 삐고 그냥 누구 만나는데 한동훈이 빼버리고, 그러니까 스스로 그물 긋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것처럼 된단 말이야. 그리고 한동훈은 한동훈 나름대로 자기도 갈 길이 앞으로 천리길 만리길 많이 있는데 너가 여기서 삐그덕삐그덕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몰려가지고 말도 제대로 모르고 밀려나가? 그거 어림없는 일이지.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야. 그리고 뭐 정당의 생리가 그러하듯이 누가 대표가 꽝 하고 들어오면 그에 대한 친위 세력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적어도 보기에는 20명 플러스 알파 정도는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. 그 100몇 명 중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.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되면 분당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이 그 문제를 지혜롭게 평가해 주세요. 지혜롭게. 그리고 개인 감정은 자제하세요. 둘 다 개인이 아니에요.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공인 제1호, 제2호예요. 그리고 이와 이제 관련해서 이게 잘못되면 정권 자멸의 기회가 됩니다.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촛불 데모하고 난리치고 뭐 가수 동원해서 노래시키고 하는 거 그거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스스로 자멸해버리는 결과가 된다. 돈도 안 들고 시간도 안 들고 그냥 잡아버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선거를 다시 하면 뭐 그 결과는 뻔하죠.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이기죠. 이쪽은 명분이 없어. 스스로 모순 때문에 자기가 붕괴됐으니까. 여기서 누가 나온들 그 싸움이 되겠습니까? 한동훈이가 나온들 그 싸움이 되겠어요?